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혜신당입니다.
예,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아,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그냥 좀 바쁘게 좀 지냈어요, 요즘에.
음, 일도 많으셨고.
네, 일도 하고 손님도 보고 바쁘게 지냈습니다.
예, 예. 선생님, 저희가 좀 얼굴이 요새 좀 피곤해 보이지 않나요, 오늘?
어, 좀 수척해지신 것 같아요.
아, 요새 좀 마음이 불안하다 보니까 자꾸 악몽을 꿔요.
음, 아, 악몽을요?
예, 그래서 아, 물론 저는 꿈을 되게 믿어요, 솔직히.
아, 네네.
그 용한티비 하기 전부터.
네.
근데 이상하게 좋은 꿈은 이렇게 잘 안 나타, 저기 삶에서 좀 좋은 일이 안 일어나는데 안 좋은 꿈을 꾸면 꼭 안 좋은 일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 오늘 선생님에게 부탁드리고 <laughs> 싶은 게 뭐냐면은 꿈에 대해서 좀 꿈풀이를 좀 부탁해 보려고 합니다.
<laughs> 네, 네. 어, 네. 그 많은 손님들 분들이나 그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이제 꿈에 대해서 다양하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요즘 같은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는 그 꿈 하나로 되게 예민해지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세요.
예. 네.
또 이제는 요즘 같은 근심 걱정이 많을 시기에는 이제 잠들기 전에 너무 생각도 많다 보니까 고민도 많이 하고 그런 생각이나 잡념들이 이제 꿈속에서 나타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음.
이제 생각이 많아지다 보면은 이제 꿈속에서도 이렇게 그런 꿈속에서도 그렇게 연결이 돼서 나타나기도 해요. 근데 이제 자고 일어났을 때, 어, 이렇게 뭔가 내용이 정확하게 생각이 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너무 뒤죽박죽이거나 그럴 때에는 아, 그냥 개꿈이구나. 그냥 소위 말하는 개꿈 있잖아요.
아, 강아지 꿈.
네.
음.
그냥 별꿈 아니구나 그렇게 넘기셔도 괜찮은데요.
네.
끼가 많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 선몽을 잘 꾼다. 아니면은 뭔가 선견지명이, 이렇게 말을 하는데 선견지명이 있듯이 뭔가 툭툭 내뱉으시는 분들.
음.
저희와 같은 그런 끼를 가지신 분들이 선몽을 좀 많이 꾸시는 편들이에요.
네.
약간 좀 약간 느낌이나 촉들이 빠르신 분들인데, 이제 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추-, 꿈을 되게 명확하게 꾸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
또 이제는 꿈에 이런 것들이 보이면 뭐 재수가 좋다, 아니면 뭐 금전이 들어온다. 뭐 하지만 내용에 따라서 그런 같은 꿈을 꾸더라도 뭐 길몽이나 뭐 흉몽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제 오늘은 이게 길몽인지 흉, 흉몽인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구분하기 위해서 이제 몇 가지들, 제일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몇 가지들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꿈을 꾸더라도 너무 이렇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뒤죽박죽으로 두서없이 막 꾸는 꿈들은 그냥 잠을 자도 뭔가 개운치 않고, 근데 이제는 선몽을 꾸듯이 뭔가 딱 꾸는 꿈들은 그냥 그 꿈속에서 잠깐만 나타나고 그냥 보여지고 그냥 다시 이제는 잠을 이렇게 편안하게 주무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일 큰 거는 아무래도 이제는 생각, 스트레스 이런 것들과 좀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음. 맞아요. 네. 네.
이제는 저희 이제 로또 당첨되신 분들을 보면, 보면은 제일 많이 꾸는 꿈들이 이제 조상 꿈, 조상님들 꿈이거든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조상님들이 어떻게 나타나냐에 따라서 이 그 꿈이 정말 나한테 재수가 좋고 정말 뭐 큰 일확천금 같은 로또가 당첨되는 꿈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이제 집안에 안 좋은 일이 나타나거나 내 몸에 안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흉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조상 그런 꿈들도 되게 이제 구분을 잘 하셔야 되는데요.
네.
음, 그러니까 무슨 내 할아버지 할머니나 아니면은 내 돌아가신 부모님들이 내 자식을 해치기 위해서 나타나지는 않으실 거란 말이에요.
예.
근데 이제는 갑자기 돌아가신 분들이 나타나가지고 막 자기 따라오라고 한다든가, 아니면은 나한테 막 화를 내고 손가락질하면서 막 화를 내고, 아니면 뭐 배고프다, 뭐 밥을 달라, 뭐 술을 달라, 뭐 떡을 달라, 아니면은 뭐 어느 자리에 누워 있는데 돌아가신 분, 내 조상님이 누워 계시는데 그 자리가 불편하다던가 이러면은 약간 집안의 우환이나 아니면 나한테 몸이 아프거나 하는 그런 안 좋은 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런 걸 어떻게 볼 수 있냐면요. 그 로또에 당첨되는 그런 꿈들을 보면은 조상님들이 흔히 말하는 번호 있죠. 로또 번호.
네.
그런 거를 일러주시는 그런 귀한 꿈을 꿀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대부분의 그 로또 꿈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뭔가 저한테 재물을 주세요.
어.
뭐 돈을 이렇게 주신다든지 쌀을 주신다든지, 아니면은 우리 집에 들어오셔가지고 뭔가 금은보화 같이 뭔가 재물을 한가득 갖고 오셔가지고 나한테 안기거나 우리 집에 그렇게 어, 안기게끔 할 수 있는 그런 꿈들은 정말 재수 좋은 꿈, 아니면은 뭐 큰 횡재수 있는 꿈, 그런 꿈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이거는 선생님 개인적으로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멧돼지가 막 뛰어가는 거예요.
오, 네.
제가 막 뛰어가 잡았어요. 근데 이 멧돼지가 갑자기 개로 변하더라고.
아, 그럼 개꿈이죠. <laughs> 네.
개꿈이죠? 그 개꿈. 그렇죠. 근데 음,
아, 근데 그 개도 그냥 돼지를 내가 잡았으면은 멧돼지여도 그거는 좀 재수 있는 꿈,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어디 오디션을 보셨다 하면은 그게 어, 배역을 딸 수 있는 그런 좋은 꿈도 될 수가 있는데, 그게 개로 변했다고 하면은 그 개도 좀 조상으로도 볼 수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근데 선생님 개가 왜 그 안 좋은 거예요? 개꿈이?
그러니까는 그 꿈이 안 좋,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개꿈은 별 쓸데없는 꿈이니까 그냥 지워라 뭐 이런 식이기도 하는데, 정말 꿈에 개가 나왔다, 뭐 검은 개가 나타나거나 뭐 하얀 개가 나타났다, 나타나가지고 그 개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나에게 이제는 좋은 꿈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개가 조상처럼 좀 보여져가지고 그 속꿈, 개꿈 이런 거는 좀 조상으로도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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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는 좀 그 꿈의 해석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니까 그 여러분들도 요즘에 이제는 네이버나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검색을 하실 거예요.
음, 네.
그런데도 이제는 좀 불안한 마음에 이제 저한테 아침부터 일찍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어떤 분들은 아침부터 꿈 얘기를 하는 게 아니다 해가지고 오후 늦게 전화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꿈에 대해서 다양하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어, 음. 아, 선생님이 아까 전에 저에 대해서 이제 오디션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생각나는 게 제가 오디션 보고 나서 이제 이만한 반지 꿈을 꿨어요.
네. 오, 금반지였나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알반지, 금반지인데 알반지.
음.
그 꿈을 내가 한 세 번 꾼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음, 좋은 결과가 있으셨네요.
합격됐죠. 그 당시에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예, 예, 예. 그래서 금반, 그 알반지, 금반지 꿈이 참 저 개, 저에게는 좀 많이 꾸고 좋은 꿈 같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뭐 금이나 뭐 반지나 이런 것도 재물에 속하니까 그걸 두 번, 세 번 꾸셨다고 하면은 정말 배역, 큰 배역을 따셨나 보네요.
음, 음, 음. 뭐 어느 정도는 뭐 땄죠.
음, <laughs> 네.
<laughs> 근데 선생님도 뭐 얼마 전에 좋은 꿈 꾸신 것 같더라고요. 로또 오천 원짜리 맞, 맞았, 맞은 것 같던데.
네. 아, 일 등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아쉽긴 하지만 요즘에 오천 원이 어디예요?
예. 그러니까요. 땅 파면 오천 원 안 나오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오천 원이면 소주가 몇 병인데.
<laughs> 네.
<laughs> 예.
그, 그 아까도 좀 얘기를 했지만 뭐 이제 조상님들이 나타나서 뭐 배고프다 뭐 어쩌다 이렇게 얘기 이렇게 그런 내용들이 나온다면은 집안에 제사를 제대로 지내지 않는다던가 아니면은 뭐 집안의 선산 아니면 뭐 산소 있잖아요.
음.
조상님들 모셔놓는 산소, 선산 그런 자리가 좀 안 좋거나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꿈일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는 음, 한번 그런 꿈을 꾸셨다고 하면 어디 가서 한번 이렇게 상담을 받아보시거나 아니면 그 산소 같은 경우에는 직접 눈으로 보여지지 않는 이상은 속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꿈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아, 오늘 어, 선생님 저, 오랜만에 뵙는데, 아, 그 오랜만에 뵙는데 참 많은 또 꿈에 대해서 알게 되네요.
네.
예.
네, 그 다음은 이제 뱀꿈이에요.
네.
이 뱀도 이제 꿈 내용에 따라서 이제 길몽이냐 흉몽이냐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어, 꿈에서 뭐 집안이나 주방에 큰 구렁이가 또아리를 틀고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거는 이제 업구렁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음.
그건 집안에 재물이, 그러니까 재물 아니면은 뭔가 큰 복이 들어올 수 있는, 아니면 집안에 있는 그런 손재심을 얻게 잘 지켜주는 그런 꿈이 될 수가 있고요.
네.
또 어떤 꿈은 뭐 내 몸을 휘감고 있다 그러면은 그게 이제 뭐 태몽이 될 수도 있고, 뭐 뱀이 물렸다고 하면은 그게 재수 없는 꿈이 아니라 나한테 재수가 있는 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그치만 이제 뱀을 다 잡아놓고 어, 풀어주는 꿈을 꾼다든지 아니면 뱀을 이제 뭐 이렇게 두들겨 패거나 토막을 낸다거나 좀 무시무시하지만 <laughs> 네, 그런 꿈들은 이제 손재실물이나 아니면은 좀 나한테 안 좋은, 이렇게 일신상에 안 좋은 흉몽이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는 게 좋고요.
예, 예. 음,
음, 뱀의 색에 따라서 좀 의미하는 바가 좀 달라요. 너무 검거나 지나치게 너무 화려해서 내가 꿈에서 느꼈기에 아, 이건 좀 이상하다, 좀 거부감이 느낀다면은 그건 흉몽이 될 수 있으니까 뭐 건강상의 문제가 없는지 한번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시거나 아니면은 좀 당분간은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음. 근데 선생님, 이렇게 기독교에서는 뱀이 이제 사단으로 여겨지잖아요.
네.
사탄.
어, 네, 네, 네.
예, 그래가지고 물론 선생님 말씀하신 색, 색깔에 따라서 좀 틀리겠지만 이게 안 좋은 꿈으로 여기거든요. 근데 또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제 기독교에서 이제 보면 이제 그 녹색 뱀 이런 거는 좋다고 나오더라고요.
음. 어, 네.
녹색 뱀은 어떤가요? 선생님 보시기에?
그쵸. 녹색 뱀도 그렇지만은, 아니, 그러니까는 그게 <laughs> 뱀이 다 녹색이고 검다고 해서 나쁘다고는 그걸 볼 수는 없을 수는 있겠지만, 제일 보응 좋다고 느껴지는 거는 하얀 뱀, 백사.
너무 화려해, 아, 화려해. 예, 예. 어, 하얀 뱀, 백사.
네. 그게 제일 좋은 꿈이라고는 알고 있거든요.
몸에도 좋잖아요, 백사가.
아, 드셔보셨어요?
아, 먹진 않았는데.
네, 위험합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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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laughs> 절대 뱀 게 드시면 안 돼요. <laughs> 네.
뱀게.
네.
그렇죠. 예. 음, 네.
마지막으로는 불과 관련된 꿈인데요.
아,
어, 불이 크게 타오르고 있거나 아니면은 그게 꺼지지가 않고 내 집안이나 아니면은 산 주변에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다는 꿈은 정말 이거는 진짜 재수가 정말 좋은 꿈, 아니면은 내가 뭐 큰 일을 앞두고 성사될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아,
어, 온 집안에 불이 나서 이제 불꽃이 크게 일어나는 꿈, 아니면은 뭐 들판이나 산에 불이 붙고, 불이 활활 타오르거나 아니면은 내 몸에 불이 붙어가지고 이제 죽지는 않는 거지만은 이제는 막 이렇게 불이 붙어가지고 어쩔 줄 몰라 하는 거, 이제 그런 꿈들이 제일 좋은 꿈이고요.
음,
근데 이제는 현실에서 불이 나면은 불을 끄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꿈은 반대라고 했듯이 이제는 꿈속에서 불이 났는데 그걸 내가 다 껐어.
네,
아니면은 다 타가지고 재만 남았어.
네,
그거는 좀 좋지 않은 꿈이에요. 오히려 활활 타오르는 그런 불꽃을 봤다면은 그게 정말 조상 꿈보다 더 좋은 게 불이 타오르, 활활 타오르는 그 꿈이지 않을까 그렇게 싶어요.
네. 음, 불꿈.
네. 저도 예전에 불 나는 꿈을 한번 꿔본 적은 있는데요.
네.
로또에 당첨은 되진 않더라고요.
아, 근데 뭐 좋은 일은 없었나요? 다른 좋은 일은?
아, 그 대신 그 우연찮게 돈을 받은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제 어, 생각지도 못한 꽁돈을 받게 되는 거 있잖아요.
아, 꽁돈, 예.
네. 그래가지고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불꿈.
그러니까 요즘에 너무 사람들이 모든 분들이 좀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그 작은 꿈에도 되게 예민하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는 카톡에도 이제 장문의 메시지를 보내서 이런 꿈을 꿨는데 어떡할까요?
음, 음,
근데 이제 좋은 꿈은 좋게 받아들이고 나쁜 꿈은 좀 받아 이렇게 나쁘게 좀 해석을 하더라도 내가 조심하면 되지, 그냥 그렇게 좀 생각하시고 너무 깊게 생각하셔가지고 그 안절부절 하시면은 그 하루나 아니면 며칠의 일과를 다 망칠 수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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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노심초사하게 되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는 좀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아 조심할게, 이렇게 이런 꿈을 꿨으니까 어, 내가 당분간 조심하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그냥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예. 음. 선생님 개인적으로 질문이 뭐냐면 어제는 무슨 꿈 꾸셨어요? 혹시 돼지꿈 안 꾸셨어요? 저 오기 전에. <laughs>
<laughs> 피디, 피디님 얼굴이 보이더라고요. 네, 네.
아, 진짜요? 아유, 제, 재수없는 꿈 꾸셨네.
<laughs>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아, 오늘 꿈에 대해서 앞으로 또 선생님한테 꿈에 대해서 또 좀 하실 건데 앞으로도 좀 여러 가지 꿈에 대해서 하셨는데 오늘 좀 많은 걸 좀 알게 됐네요, 선생님.
네, 네. 네.
아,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예.